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구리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이번주에 너구리 진짜 백기사 뽑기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너구리에게 가장 많은 관심을 준 친구를 골라서 이 사다리 타기로 백기사를 선물 드리기로 했는데요. 자, 여기서 너구리가 추석 인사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모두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. 이 추석을 맞이해 너구리가 특별히 우리 친구 한 분을 댓글 추첨해서 추가적으로 사다리 타기 기회를 드리려고 해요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 이 영상에 카러플 닉네임과 함께 댓글만 다시면 참여 완료! 행운의 주인공 한 친구는 마지막 사다리 타기를 할 기회가 있으니 지금 바로 댓글 참여 고고싱! 여러분의 관심이 커질수록 너구리가 거대한 이벤트, 멋진 콘텐츠 더 빠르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